우리 팀 저쪽 아우가 바지락을 잡다가 지금 쭈꾸미를 한 마리 잡았다고 이렇게 또 던져주네요. 아, 참 이래저래 바다에는 나올 게 많습니다. 오늘이 금요일 다섯물입니다. 오늘도 어촌계에서 바지락 작업을 나가는데 비가 오네요. 비가 와도 마을 어른들은 열심히 나가십니다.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일찍들 나오셨네요. <laughs> 화이팅! 오늘은 우리 팀 경운기가 맨 앞에 자리 잡았네요. 비가 좀 그쳐주면 바지락 채취하기가 조금 편할 텐데 비가 안 그치네요. 저쪽은 훤해지기는 하는데, 자, 이제 어장으로 들어갑니다. 아이고. 자, 이제 어장에 도착했습니다. 빗방울은 계속 조금씩 날리고 있는데 뭐 비 맞으면서 작업을 시작해야 되겠죠. 아, 먼저 작업 도구를 챙기겠습니다. 아, 너무 물이 빠지려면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네요. 우리 팀원들 벌써 열심히 긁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나도 작업을 시작해야 되겠네요. 자, 이제 여기 또 한 달아 채웠으니까 이것도 이십 킬로그램죠? 이십 킬로그램는 좀 넘을 것 같네요. 자, 망에다가 쏟아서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또 자루에 이십 킬로그램 또 한 자루를 담아 놨네요. 자, 이제 마지막 한 다라만 잡으면 되겠습니다. 열심히 잡아봐야 되겠네요. 이 구멍들이 다 바지락 구멍입니다. 뭐 아주 바닥에, 갯벌 바닥에 빽빽히 다 바지락 구멍이네요. 우리 팀 저쪽 아우가 바지락을 잡다가 지금 쭈꾸미를 한 마리 잡았다고 이렇게 또 던져주네요. 아하하. 참 이래저래 바다에는 나올 게 많습니다. 자, 이제 또 작업을 시작해야 되겠네요. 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다라를 다 채웠습니다. 아이고, 힘드네요. 그래서 세망 육십 킬로그램를 채웠습니다. 이제 물도 거의 들어올 때가 됐습니다. 자, 이제 채취한 바지락을 다 싣고 나갑니다.